강서정의 서정적인 낭독회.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강서정입니다. 가을입니다. 가을만이 가지는 깊이 있고 여유 있는 특별한 운치가 있는 것 같아요. 아침 저녁으로 꽤 쌀쌀하죠. 단풍 소식도 들리는 것 같은데요. 우리는 단풍을 물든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나무가 광합성을 포기하고 엽록소를 파괴하여 빨강이나 노랑과 같은 엽록소가 드러나게 되는데 그게 단풍이라고 하네요. 우리가 물이 든다라고 이야기하는 단풍은 실제로는 물을 버리는 과정에서 생겨나는 것이었어요. 그렇죠. 때로는 내려놓고 비워낼 줄 알아야지 아름답고 찬란한 빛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면 또다시 무언가로 채울 새로운 공간이 생겨나잖아요. 인생이란 지긋지긋한 일의 반복일 뿐이다. 미국의 저널리스트 겸 작가인 엘버트 하버드가 남긴 재치 있는 명언입니다. 끊임없이 반복되는 지루한 일상 속에 가끔씩 닥쳐오는 재난과 비극으로 채워진 것이 삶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순간, 우리는 지금의 현실보다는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간절하게 갈구하게 되고 그곳에서 무의미한 평화와 안위를 찾게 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비워낸 만큼 채울 수 있는 시간. 가을이기에 더 자연스럽고 당연해지는 것 같아요. 지난 뜨거웠던 여름, 책 한 권 제대로 읽기가 힘겨웠었는데 겨우 읽었던 몇 권의 책 중에서 보석같이 빛나는 책을 한 권 만났습니다. 오늘은 자기 자신도 정확하게 모르는 보이지 않는 이상을 향해 살아가는 주인공을 통해 지금 현재 이 순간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는 책, 프리츠 오르트만의 곰스크로 가는 기차와 함께합니다.
곰스크로 가는기차, 프리츠 오르트만. 내가 아주 어렸을 때 아버지는 나를 무릎에 앉혀놓고 곰스크에 대해 설명해 주셨다. 곰스크는 그 멀고도 멋진 도시. 언젠가 곰스크로 떠나리라는 것은 내 성장기에 더 말할 것도 없이 자명한 사실이었다. 곰스크는 내 유일한 목표이자 운명이었다. 그곳에 가서야 비로소 내 삶은 새로 시작될 터였다. 그러나 당시에 곰스크에 걸었던 희망을 나는 거의 잊어버렸다. 곰스크로 가려 했던 이유조차도 이미 오래전에 희미해져 더 이상 뚜렷하게 떠오르지 않았다. 그렇지만 곰스크를 향한 열망이 식은 것은 아니다. 다만 언젠가는 그 도시에 도착한다는 명백한 확신이 시들해진 것뿐이다. 하지만 내 자신과 내가 소유한 것들에 끊임없는 불안을 던져주는 탈출의 욕망을 뿌리뽑고 가족의 품에 머무는 고요하고 만족스러운 존재로 거듭나야 한다고 스스로 다짐할 때도 있다. 마치 곰스크란 말에서 평범한 지명 이상의 의미를 찾지 못하는 다른 이웃들처럼 말이다. 나는 오늘도 내 안에 이런 생각들과 싸운다. 하지만 내게는 그런 싸움을 할 권리가 없는지도 모른다. 자기가 선택한 바로 그 궤도를 달리는 게 인생이라는 주장은 어쩌면 인간에겐 허용되지 않는 교만에서 나온 것인지도 모르는 일이기에. 이것이 마지막 기회였음이 분명했다. 여기를 떠날 현실적인 기회를 날려버린 것이다. 내가 강하게 버텼다면 마지막 순간에 아내가 기차에 탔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은 너무나 뜻밖이어서 나는 그녀에게 기습적으로 당하고 만 것이다. 당시 아내는 눈에 띄게 배가 불러 임신한 사실을 한눈에 알 수 있었다. 그것을 좀 더 빨리 알아챘어야 했다. 안락의자는 안 된다고 했을 때 그녀가 보인 히스테리며 이상한 행동, 그리고 임신한 여자들이 종종 그렇다는 것을 역시 알아야 했다. 그녀는 어쩔 수 없었던 게다. 나에게는 아내의 어리석음을 책망할 권리가 없었다. 내가 좀 더 그녀에게 주의를 기울였다면, 나의 차표에만 집착하지 않았다면, 기차와 곰스크에 빠져있지만 않았다면 나는 그녀의 상태를 이미 알아차렸을 것이고 여행이 이렇게 허무하게 취소되지는 않았을 것이다. 나는 아이를 얻게 되어 기뻤다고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할 수는 없었다. 하지만 출산이 점점 다가오면서 밤낮으로 아이에 몰두해 있는 아내를 생각해서 실망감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애썼다. 그러나 밤이 찾아오고 그녀가 잠들면 나는 마음을 가라앉히지 못하고 오랫동안 초원을 따라 배회하거나 별빛을 받으며 철뚝에 앉아 있었다. 마침내 이곳을 떠나갈 그날을, 이제는 기약하기 힘든 먼 미래로 밀려난 그날을 꿈꾸었다. 그때 내 꿈이 실현되지 못할 거라는 예감이 의식 깊숙한 곳에서 거의 처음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고, 결국 평생 곰스크 외에 다른 어떤 곳도 꿈꾸지 않았던 내 아버지가 그랬듯이 나 역시 생전에 두 눈으로 곰스크를 못 볼 것만 같았다. 아내가 임신한 여자에게 강요해서는 안 된다고 말한 그 불안정한 상태와 불확실한 미래라는 것이 아이가 태어난 이유라고 해서 과연 무시될 수 있을까? 과연 그녀는 기댈 데 없는 젖먹이를 데리고 낯선 대도시로의 모험을 감행할 준비가 돼 있을까?
이제부터 그녀의 첫 번째 관심사는 항상 안정된 삶과 예측 가능한 미래가 될 것이고, 그녀는 그것을 위해 늘 아이를 증인으로 끌어댈 것이 분명할 텐데. 사람이 원한 것이 곧 그의 운명이고, 운명은 곧 그 사람이 원한 것이랍니다. 당신은 곰스크로 가는 것을 포기했고 여기 이 작은 마을에 눌러앉아 부인과 아이와 정원이 딸린 조그만 집을 얻었어요. 그것이 당신이 원한 것이지요. 당신이 그것을 원하지 않았다면 기차가 이곳에서 정차했던 바로 그때 당신은 내리지도 않았을 것이고 기차를 놓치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 모든 순간마다 당신은 당신의 운명을 선택한 것이지요. 오늘까지도 여전히 그것은 나를 사로잡는다. 곰스크로 가는 특급 열차가 저 멀리 돌진하는 소리가 들리고 그 찢어지는 듯 슬픈 기적 소리가 초원을 뚫고 울리다가 멀리 사라질 때면 갑자기 뭔가 고통스러운 것이 솟구쳐 나는 쓸쓸한 10년의 가장자리에 놓인 것처럼 잠시 서 있곤 한다. 그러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면 말없이 아내와 아이들 곁을 지나쳐 내 전임자가 죽을 때까지 묵었던 바로 그 다락방으로 올라간다. 나는 문을 잠그고 침대에 몸을 던진 채 그 나머지 시간을 누구하고도 말하지 않고 숨어서 보내곤 하는 것이다.